안녕하세요. 더플레이스카입니다. 토요일에 도착한 싼타페 티엠이고요. 검수 중에 좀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점수, 검수를 끝까지 다 마, 마치진 않았어요. 인수, 아, 그 문제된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이 열, 보조석 이 열 도어 안쪽 <clears throat> 보시면 이쪽에 여기 지금 표시가 돼 있는데 혹시 여기 움푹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그림자가 지니까 보이시죠? 여기 안쪽으로 제 진짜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이 정도 되는 길이가 좀 요 정도 요게 움푹 들어갔어요. 네, 이거 이게 근데 고객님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나요?
아, 고객님?
네.
토요일 날 바로 전화 드렸지. 그러니까 검수하는 중에 야 스톱 해놓고 고객님한테 전화 드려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, 일단은 영업사원분이 어떻게 해줄 거냐 하고 전화를 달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전화 왔는데 차를 뭐 이, 삼 일 있다가 뭐 이렇게 뭐 보고하고 막 그랬는데 그 손님한테 이제 인수 거부 하라 그랬어요.
네. 네.
그래서 인수 거부 하기로 했죠.
원래는 그럼 처음에 수정까지, 수정은 생각하셨나요, 고객님?
아니, 토요일 날이었으니까 이제 현대하고 통화를 못 하잖아, 영업사원도.
네. 아, 그래서.
어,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전화를 했지. 이거 차 언제 어떻게 할 거냐, 언제 가져갈 거냐 했더니 뭐 매장에 뭐 이, 삼 일 보관 좀 해달래. 내가 아, 이거 인수거부권인데 무슨 매장 보관이냐고. 고객님한테 전화해서 인수거부하는 거지.
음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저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새 차인데 안쪽이지만 저 정도면 인수 거부 사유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영업사원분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나? 요거 그냥 작은 도장티 요거 하나 이것만 지금 했나 봐요?
어, 그거 하다가 하다가 문 딱 여니까 그냥 딱 보여서 그냥 내가 스톱 시켰지 뭐 바로.
아.
내가 야, 하지마 그랬지.
음. 아무튼 차량은 인수, 고객님께서 인수 거부하셔서 다시 가져갈 거고요. 근데 뭐 아직 뭐 언제 가져간다 뭐 이런 얘기는 없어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본사에 보고할 게 많다고.
아, 그래?
그래서 내가 아이 그 인수 거부해야 된다고 그랬지.
<laughs> 보고할 게 많으시답니다. 네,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입니다.